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상반절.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이 각자의 자리에 있다가 다시 가정으로 돌아와 함께 예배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의 과정을 통해 주님의 뜻을 말씀으로 알아차릴 수 있는 힘이 생기게 하시고 삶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오늘 말씀 제목은 이십육 과 끝까지 하나님을 선택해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상반절 말씀.
어우, 무서워. 저렇게 힘세고 무서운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저기로 갈 수 있겠어요? 난 저기에 정말 가고 싶지 않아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예요. 저 헤브론 땅에 가면 편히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맞게 나누어 주도록 하셨지요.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나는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니, 갈렙 할아버지, 나이도 많으시면서 그 무서운 땅으로 어떻게 들어가시려고요? 혹시 땅을 많이 가지고 싶으셔서 헤브론 땅까지 욕심내시는 거 아니에요?
갈렙 할아버지는 좋은 땅도 많은데 아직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 무서운 헤브론 땅을 받겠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둔 며칠 전이었어요.
가나안 땅에는 힘센 사람들이 있어서 들어갈 수 없어요. 거인같이 큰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그 땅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갈렙 할아버지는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정탐꾼 중 한 명이었어요. 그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알려주신 방법대로 전쟁을 치렀고 끝내 승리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나는 믿어요. 난 예전에도 하나님만을 따랐고 하나님께만 충성했어요. 큰 헤브론의 사람들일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우리 안에 가득하다면 두려울 게 없어요.
갈렙 할아버지는 젊었을 때에도 지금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도 또 어른이 되어서도 하나님만 선택하기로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